이렇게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맛있겠죠? 어쨌든 백종원 셰프님은 파프리카도 넣고 당근도 넣고 했는데 저도 그렇게 하고 싶긴 한데 자취방에선 그건 좀 사치니까 그래서 저는 파프리카는 뺐고 딱 카레의 정석인데 목살 고기가 너무 많아. 스테이크 2장 이렇게 딱 넣었거든요, 1인분에. 그래서 그냥 김치 생각도 별로 안 나고 한 그릇 진짜 뚝딱 했어요, 그냥.
울지도 몰라요, 라스님.
라스님 없잖아요. 어떤가요?
진짜 맛있어.